생활 맞춤형, 질병 맞춤형 어플리케이션 클라운지 엑서사이즈. 클라운지 엑서사이즈는 클라운지 운영 프로그램의 하나로 생활 맞춤형, 질병 맞춤형 어플리케이션입니다. 앞으로 클라운지 엑서사이즈를 통해 여러분들의 건강에 대한 실력을 향상시켜 행복하고 건강한 삶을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이에 앞서 현대 문명의 발달이 우리 인간에게 미친 영향과 이를 바탕으로 현대사회를 살아가는 우리가 질병을 예방하고 개선하기 위해서 어떤 사고로 라이프 스타일을 개선해야 할 것인가를 먼저 알아보고 클라운지 엑서사이즈를 배워보겠습니다. 4차 산업혁명의 초연결 사회로 진입한 현 시대의 인간의 편리함을 위해 발전된 과학기술이 이제 현대인에게는 점점 움직임을 잃어버리는 인체 활동성 부족으로 이어져 수많은 건강 문제와 각종 질병을 야기하는 요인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러므로 현대사회를 살아가는 우리는 건강을 위해서 어떠한 운동을 시작하고 운동의 양이나 시간보다는 인체 활동성을 갖는 작은 습관의 교정이 우선되어야 한다는 사고의 전환이 무엇보다 필요한 시점일 것입니다. 현대의 질병을 근본적인 원인에 대한 관점에서 바라본다면 의사들은 결과에 대한 다양한 치료 방법 중 약물로 치료하는 방법을 교육받은 전문가입니다. 따라서 개인의 건강은 질병에 대한 원인을 생활 습관 속에서 본인 스스로 점검하고 근본적인 문제 교정에 대한 작은 관심에서부터 시작해 인체 메커니즘의 이해를 바탕으로 생활 습관을 교정해 나갈 수 있는 내 자신이 어느 정도의 지식을 가지고 있고 또 부족한 지식을 쌓아나가는 것이 바로 개인의 건강에 대한 실력일 것입니다. 클라운지 엑서사이즈는 앱소브 어플리케이션의 전 단계, 즉 여러분들께서 실생활에서 쉽게 겪는 근골격계 질환과 이로 인해 파생되는 여러 질병들과 연결하여 이를 해결할 수 있는 아주 간단한 방법의 기능성 트레이닝을 바탕으로 여러분들과 같이 테스트도 해보고 교정도 해볼 수 있는 재미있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클라운지 엑서사이즈는 혈액의 블러드 엑서사이즈, 영양의 nutrition exercise, 면역력의 immunity exercise, 체지방의 muscle exercise, 이렇게 네 가지 카테고리로 분류되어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 카테고리인 혈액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혈액은 10분 플랜에 대한민국 국민이면 누구나 해당될 건강 솔루션을 위한 체크리스트 20가지 중 1번과 2번, 그리고 11번과 12번에 연결된 내용들입니다. 고객의 체크리스트를 잘 확인하시어 체크리스트의 1번과 2번, 그리고 11번, 12번에 해당되시는 고객의 경우 오늘 설명드릴 인체 기전과 신체 테스트, 그에 맞는 기능성 트레이닝 그리고 운동법을 연결하여 여러분들께서 고객들과 함께 진행함으로써 이는 고객과 공감대가 형성되고 교감이 쌓이는 아주 중요한 과정이 될 것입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혈액은 우리 신체에 산소와 영양소를 공급하고 노폐물을 수거하는 기능을 하기에 혈액의 원활한 순환이 건강관리의 첫걸음입니다. 그러나 일상생활 속에서 과도한 당이나 자극적인 음식, 그리고 스트레스 등의 잘못된 생활 습관으로 인해 혈액과 혈관 기능에 문제가 생기면 혈액순환 장애가 발생합니다. 혈액순환 장애는 크게 동맥순환 장애와 정맥순환 장애로 나눌 수 있는데, 다리를 움직이는 등의 하체 활동성은 평균 혈류량이 38% 증가하고 최대 혈류량이 58% 증가하므로 인체의 활동성을 가지는 것이 혈액순환 장애를 예방하는 핵심일 것입니다. 동맥순환 장애는 동맥혈관에 문제가 생겨 발생하는 것으로 동맥이 온몸에 혈액을 공급하기 위해서는 강하게 수축하는 심장의 압력을 견디기 위해 강한 탄성을 가지고 있는데, 동맥순환 장애가 지속되면 그 압력이 반대로 심장에 영향을 주기에 초기 관리가 중요합니다. 동맥순환 장애의 대부분 원인은 동맥이 염증이나 콜레스테롤 등으로 인해 혈관이 막히거나 좁아지면서 혈류량이 줄고 혈류 속도가 느려져 순환에 문제가 발생하는 것입니다. 동맥순환 장애의 대표적인 증상은 통증과 저림 증상입니다. 가슴, 목, 어깨, 팔, 다리 등의 통증이 생기며 어지럼증이나 수족냉증, 저림 증상이 생기기도 합니다. 이뿐만 아니라 우리의 뇌는 체중의 2%이지만 산소 요구량은 20%나 되므로 스트레스나 round shoulder, 굽은 등, 거북목 등의 근골격계의 단축과 뇌동맥 압박으로 인한 순환장애는 뇌의 혈류량 감소로 이어져 어지럼증이나 기억력 감소, 두통, 무기력증 등의 증상이 발생하며 나아가 치매 발병의 원인이 됩니다.
다음은 정맥순환 장애입니다. 정맥은 우리 인체 각 세포에 도달했던 혈액이 다시 심장으로 되돌아오는 통로이며 혈류 속도가 느리고 많은 양의 혈액이 모이기에 혈관이 얇고 부드러우며 유연한 조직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정맥은 동맥과 달리 심장의 힘이 아닌 근육이 수축과 이완하는 정맥 주변 근육의 움직임으로 순환되는데, 종아리 근육은 수축 시 정맥을 압박하여 정맥혈을 심장 쪽으로 짜주는 역할을 하기에 발목, 아킬레스건, 종아리, 허벅지 근육의 강화와 유연성 증가는 정맥순환과 밀접한 연관성이 있습니다. 또한 정맥은 동맥으로 순환된 혈액이 각 세포에 산소와 영양소를 공급하고 수거한 노폐물과 찌꺼기를 또다시 심장으로 보내기 위해서는 정맥의 탄성이 중요한데, 현대인의 오랜 좌식 생활로 인해 인체 활동성이 부족해지면 혈관의 탄력이 떨어져 피가 고이는 정맥순환 장애가 발생합니다. 그러므로 블러드 엑서사이즈를 실천하여 30분이나 1시간에 한 번씩은 인체의 활동성을 가지는 것이 하지 정맥의 문제 예방과 인체 전반의 순환과 건강을 증진시키는 데 아주 효과적인 방법일 것입니다. 또한 순환 장애로 인해 단순히 다리가 붓고 혈관이 부어 튀어나오는 증상들을 넘어서 다리에 경련이나 쥐가 났다고 표현하는 저림 증상들을 동반하는 경우도 있는데, 이 또한 인체의 활동성 부족으로 근육과 근막이 굳어 혈관과 신경을 압박하는 것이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이렇듯 우리 인체 대부분 질병의 시작점이 되는 스트레스와 혈액순환 장애의 예방과 개선을 위해 이번 시간은 블러드 테스트 두 가지와 기능성 트레이닝, 그리고 운동법인 블러드 엑서사이즈를 배워보겠습니다. 블러드 엑서사이즈의 blood test는 squat blood test와 calf blood test 두 가지가 있으며, 기능성 트레이닝 및 운동법은 C-curve push, blood 쭉쭉, sit hydro blood, 그리고 브레이크 스트레스와 up break stress 동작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